자, 이번에는 파일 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이전에 그 mbox.txt 파일을 다운받지 않았습니까? 자, 그 파일을 이제 열어보도록 합시다. F equal open 해서 open이라는 그 함수를 이용해서 mbox.txt 파일 이름 적어주면은 이 파일을 읽거나 쓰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될 겁니다. 지금은 읽기 위한 준비로만 완료시킬 겁니다. 자, 그리고 파일 핸들, f라는 이름으로 파일 핸들을 잡아줬고요. 자, count equal 0으로 줬습니다. 자, 이제 f는 결국 mbox.txt 파일입니다. 자, 거기서 라인 하나를 읽고요. 그런 다음에 라인이 있으면은, 읽은 값이 있으면은 카운트를 하나 증가시킬 겁니다. 그리고 끝나면 다시 F 쪽으로 파일로 가서 라인 또 하나, 한 라인을 읽고요. 그 라인이 존재하면 또 이 값을 이제 카운트 값을 하나씩 증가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카운트 값을 화면에 출력하면 13만 2045라는 결과를 보여주게 되네요. 자, 지금 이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그 mbox.txt 파일을 어떻게 열었습니까? 여기 그 py4e.com 밑에 코드 3였던가요? 자, 그리고서 mbox.txt, 자, 요 URL로 가보면은 mbox.go 사이트에 mbox.txt 파일이 나타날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썼습니까? 자, 이 파일을 우리는 이 파일로부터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시켰죠. 저장시켜서 이걸 어디 현재 디렉토리에다 보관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알고 있는 디렉토리 C 밑에 저 같은 경우는 파이썬 밑에 파이썬 38이라는 곳에 바로 이곳에다 mbox.txt 파일로 보관을 시켰죠. 자, 그리고 저장해서 보관을 시켜 놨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파일이 제대로 보관된 거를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import os를 하나 올리고요. os get 이 바로 이제 바로 이곳에다 저장시킨 거죠. 그죠? 여기. 자, 이제 여기서 list dir을 통해서 요 디렉토리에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이제 쭉 살펴봤습니다. 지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mbox.txt 파일이고 여기 이제 제대로 위치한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 파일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파일로부터 파일을 읽어드렸죠. F equal open 해서 mbox.box.txt 파일, 자, 읽어라, 읽을 준비를 해라 해서 준비시켰고요. 네, count equal 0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for line 읽어들여서 in f로부터 한 라인을 읽어드려요. 읽어드린 다음에 그 읽어드리면은 count를 하나 증가시켜라. 플러스 1 해서 count 증가시켜라. 자, 그리고 그 count 값을 출력을 시켜라 하는 모습이죠.
자, 이랬더니 13만 2045 라인이 나왔어요. 자, 요거를 이 IDE 환경의 프로그램적으로도 우리는 실행시킬 수 있을 거예요. F equal 지금 이제 command line 단위로 이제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지금 우린 돌린 건데, 자, 여기서 이렇게 하나로 작성할 수도 있겠죠. mbox.txt. 자, 그리고 이제 count equal 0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for문으로 라인 단위로 읽어라. in 어디에서? f에서. 자, 그리고 count를 읽어 들일 때마다 count 값을 증가시켜라. 하나씩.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작업이 완료되면은 print 해서 그 count를 출력시켜라. 이런 모습이죠. 자, 이제 컴파일해서 실행을 시키면은 자, 여기도 이 결과가 여기 이제 나타나네요. 똑같은 값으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와 같이 라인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돌릴 수도 있고 이와 같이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하나의 뭐 프로그램 실행으로 돌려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라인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이걸 이제 우리가 한번 보기 위해서 조금 더 다른 방식, 이게 굉장히 파일 사이즈가 크거든요. 크니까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아주 간단한 방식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파일을 좀 작은 사이즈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어디다 지금 여기 보관시켜야 되냐면 지금 이 현재 디렉토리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os.getcwd d 이걸 하면은 이제 이거 사라졌네요. 그죠? import 하나 또 한번 시켜야겠어요. 자, os 자, 그래 os.getcwd. 자, current directory를 확인하고요. 자, 여기라는 거 우리 꼭 기억하고 있읍시다. 자, 요 위치 기억한 상태에서 제가 명령 프롬프트를 하나 띄울게요. <clears throat> 이쪽 밑에 그 맨 밑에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제가 cmd라고 command에 cmd라고 쳤어요. 그러면 이제 명령 프롬프트가 하나가 나타날 텐데 이 명령 프롬프트를 하나 띄워 보겠습니다. 자, 이 명령 프롬프트에서 아까 요 폴더로 한번 가보죠. 요 폴더로 C 밑에 일로 아 여기 저쪽 C로 갑시다. C root로 갑시다. root로 가서 cd 하고 root로 가서요. 자, 그 다음에 거기서 cd change directory예요. cd 해가지고 python 자, 이렇게 해서 가고요. 그럼 이제 거기서 dir/w 이게 디렉토리를 보는 거거든요. 자, 보면은 python 38 있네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d change directory, 디렉토리를 바꿔라. 어디로? python 38로 자, 바꿔라 해서 글로 바꾸면 글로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거기에 어떤 파일이 있는가? 아까 이쪽에서는 이걸로 봤어요. os.list Dir 하고 보면은 이제 거기 있는 파일들이 쭉 나타나죠. 이 그 명령 프롬프트 상에서는 dir이라고 쳐주면 돼요. Dir 하고 쳐주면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파일 이름들이 쭉 하고 나타날 겁니다. 여기 예, 저 뒤로 갔네요. 예, 여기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옆으로 보고 싶으면요. dir/w라고 쳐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옆으로 쭉 보여줄 텐데 요거 갖고 비교해 보세요. 여기 license.txt 있네요. license.txt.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직접 이렇게 dir/w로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이런 파일들이 있어요. 자, 요거는 그냥 잠시 잊어주세요. 제가 다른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자, 이제 여기에서 파일 하나를 만들도록 해볼게요. 뭘 만드냐면은 아주 간단한 파일을 하나 만들게요. Test.txt 파일을 만들려고 그래요. test.txt. 자, 이게 우선 방법을 두 가지 알려줄게요. 텍스트 파일을 만드는 방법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텍스트 에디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이 프롬프트 상에서 요 프롬프트 깜빡깜빡거리고 있는데 여기서 커서 상에서 바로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 copy con 예, 이건 나중에 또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test.txt 파일을 만들 거야. 예, 콘솔에 있는 내용을 text.txt로 만들 거야. 엔터 쳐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hello 김 이렇게 써봅시다. 그리고 hi 리 이렇게 써봅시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써보죠. hello 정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엔터 치고 컨트롤 키하고요. Z 키를 눌러봐 주세요. 컨트롤 Z. 자, 그리고서 엔터를 쳐주면은 한 개의 파일이 복사되었습니다. 콘솔에 있는 거를 ts test.txt 파일로 복사한 거예요. 지금 이 콘솔이 요거고요. 요걸 t test.txt 파일로 복사한 거예요. 그래서 dir/w를 보면은 여기 test.txt 파일이 만들어졌는데 이 파일의 내부를 들여다보는 방법은 타이프 명령이 있어요. 타이프하고 test.txt라고 쳐주면은 예, 방금 우리가 입력한 요 파일 이름들이 여기 있을 겁니다. Hello Kim, Hi Lee, Hello 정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텍스트 파일을 만든 겁니다. 사실 이거보다 더 쉽게 만드는 방법은 이거는 프롬프트 상에서 바로 만든 거고요. 쉽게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이 잘 아는 메모장 Notepad를 이용하는 거예요. Notepad 한 칸 띄고 test.txt 이렇게 적어주면 txt라고 적어주면 Notepad 화면이 떠오르고요. Notepad 화면이 떠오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방금 작성한 여기에 나타나죠. 뭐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시킬 수도 있을 거예요. 아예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 작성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아예 그냥 작성하는 방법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 복잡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요.
자, 여기서 이걸 지울게요. 자, 여기서 요 test.txt를 지울게요. 네, 지우는 방법 del이란 명령을 이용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웠고요. 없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Notepad로 바로 만들게요. Notepad test.txt. 자, 이제 만들어진 새 파일을 만드시겠습니까? Yes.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막 쳐놓으세요. 자, 여기 hello 김 이렇게 직접 작성하는 거죠. Hi Lee by 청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서 이제 파일을 저장하면 되겠어요. 파일, 예, 저장 test.txt로 저장해라. 저장해서 저장시키면은 끈 종료시키면 이제 dir/w 하면은 여기 test.txt가 나타나네요. 내부를 들여다보고 싶으면 test.txt. 예, Notepad로 다시 보고 싶으면 test.txt. 자, 이렇게 하면 나오죠. 그죠? 자, 그리고서 종료시키고 이제 test.txt 파일을 만들었으니까 자, 이제 이쪽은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와서 볼게요. 자, 여기서 os.listdir 하고 봅시다. 자, 엔터 치면은 여기 있네요. test.txt. 이제는 여기 있으니까 이 파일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 equal open test.txt. 이거는 이제 문자열로 써야죠. test.txt를 열어라. 자, 제대로 열렸네요. 자, 이제 여기 파일을 프린트 문으로 요 F를 열라 그러면 아, 이 파일은 말이죠. 이런 파일입니다. test.txt고요. 여러분이 이 파일 핸들은 test.txt고요. 읽기 위한 모드로 하셨네요. 그리고 이 문서에 적용된 코드 페이지는 cp949 코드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정보가 알려져 있네요. 파일 handler입니다. 이제 이 파일 handler부터 데이터를 읽을 수 있어요. for문을 이용해서 자, 여기 ln으로 읽도록 r로 읽도록 해봅시다. in 어디에서? 바로 f에서 읽어라. 자, 읽고 그 다음에 그 값을 출력을 해라. print 뭐를? r을. 자, 이렇게 놓고 엔터를 치고 엔터를 쳐봅시다. 그러면 여기 원래 있는 문서는 뭡니까? 자, 그 문서를 다시 들여다보겠습니다. Notepad로 들여다보면 되겠네요. 자, 이쪽에서 예, Notepad 예, 여기서 돌릴게요. 여기서 Notepad 물론 여기서 예, 여기서 test.txt는 절로 가야 되네요. 여기서 notepad test.txt는 예, 새로운 파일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현재 디렉토리는 이게 없으니까. 자, 그래서 절로 가야 돼요. cd 하고 어디로 가야 되면 cd python으로 가야 되고요. cd py 저는 38로 가야 되고요. 여기 test.txt가 여기 있죠. 자, 여기에서 이 파일을 Notepad로 보지 말고 여기서 그냥 볼게요. test.txt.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이 파일을 어떻게 읽어내고 있는지 이 과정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부터 봅시다. 여러분이 f 해서 equal open 해가지고 test.txt를 읽기 위한 준비를 하겠어 하고 엔터를 쳐주는 순간에 엔터를 쳐주면은 요 문장에 의해서 이 f, 요 파일, 즉 이 파일을 읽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서 파일 포인터의 위치를 f에다 넘겨줘요. 그러면 파일 포인터, 파일의 위치 포인터는 어디를 가리키냐면 요 h가 문자 있는 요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파일 포인터는요. 자, 요 곳을 가리키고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 살짝 놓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제 for 하고 f, for r 이렇게 해봅시다. in f 땡땡 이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print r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요걸 돌렸을 때 어떤 모습인지를 이제 보고자 하는 겁니다. 자, 요까지 해서 f는 여기서 준비된 요 f는요. F는 여기를 가리키고 이 test.txt 파일에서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여기를 가리키고 H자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F로부터 요 F에서 읽습니다. 있습니다. 자, 읽어드린 값을 R로 보관합니다. 근데 이 F에서 읽어드린 값을 R로 보관할 때 어디까지 R로 보관하냐면 여기서부터 쭉 읽으면서 가다가 역슬래시 n, 역슬래시 n이 뭡니까? 줄바꿈이죠. 지금 이게 줄바꿈 해서 그 다음에 hi 리로 간 거거든요. 요 줄바꿈 있는 역슬래시 n이 있는 요까지 읽어내는 겁니다. 예? 자, 여기 F에서부터 출발해서 F에서 읽어드리라 했을 때 R로 보관되는 값은 어떤 값이 보관되냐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자, 이제 출발해서 여기 역슬래시 n 요까지거든요. 역슬래시 n까지 읽어내는 요까지 읽어서 요것이 R에 보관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 R을 출력하라고 했으니 hello kim이라고 출력하고 줄바꿈까지 이렇게 표현된 겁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F에서 읽어라. F는 여기를 가리키고 있어요. 여기 역슬래시 n이 끝난 요 다음 바로 사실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그 F에서 값을 읽어서 R에다 보관하라. 그럼 그 R은 뭐냐? 역시 쭉 읽어드려요. hi 한 칸 띄고 리까지 읽어드리고 역슬래시 n을 만난대요. 역슬래시 n까지 읽고 여기 위치. 그래서 그 값이 R에 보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hi 리 역슬래시 n까지 보관되는 거죠. 자, 그 값을 출력하라 했으니 그래서 화면에는 이렇게 hi 리라고 출력이 된 거예요.
그럼 요 작업이 끝나면은 줄까지 바꿨죠, 그죠? 요 작업이 끝나면 다시 F에서 읽어라. F는 어디 가리키고 있어요? 여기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결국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Bye. 자, 거기서 읽어들여서 그걸 보관해라. R에다 보관해라. 그럼 R에다 어디까지 읽어서 보관하느냐? 역슬래시 N이 나타날 때까지. 여기까지 읽는 거예요. 여기까지 읽어서 그걸 R에다 보관한 거예요. R에다 보관한 다음에 그 R을 출력하라 해서 그 R. 그래서 bye 청이라고 나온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아직 종료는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파일 포인트는 여기를 가리키고 있다고요. 자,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봅시다. For R 읽어드려라. 하나 더 해볼게요. R in F에서 읽어드려라. 이렇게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해볼게요. 자, 요거는 어째고 요걸 해볼게요. 자, 읽어드린 값을 프린트하고 R로 보관해라. R로 출력해라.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되나 보세요. 아무것도 안 나타나죠. 그죠? 왜 그렇습니까? 아무것도 안 나타난 이유가 바로 뭡니까? 예, 여기 아무것도 안 나타났어요. 왜 그랬습니까? 이 F는 지금 어딜 가리키고 있냐면 여기를 가리키고 있다고요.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에서 R로 읽어라. F에서 R로 읽어라. 그럼 이 역슬래시 N이 나타날 때까지 읽는 거죠. 근데 역슬래시 N이 없어요. 이제 더 이상 없어요. 그러니까 없는 걸 읽어서 화면에 출력하니까 그래서 화면에는 지금 비어 있는 상태에 이 내용을 출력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F. 더 이상 이제 없어요. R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은 더 이상 읽어드릴 R이 없으니까 그냥 프로그램이 끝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인 상태에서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 파일 포인터의 위치를 다시 앞으로 놓고 싶으면 어떻게 돼요? 새로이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F equal F equal 새로 준비시켜야 되는 거죠. open test.txt. 그죠? 자, 이렇게 준비시키고 이제 for 다시 써보세요. R in f에서 읽어들여서 읽어드린 거를 출력을 해라. R 출력해라. 그럼 이제부터는 다시 또 읽는다고요. 왜? 이거에 의해서 파일 포인터는 다시 여기로 갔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R, F에서 읽어라. R 읽어드려라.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역슬래시 n까지 나타날 때까지 읽는다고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출력을 해라. 그래서 Hello 김을 출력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파일 포인터, 그러니까 파일 핸들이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서 그 읽은 포인터를 핸들링하는 것이기 때문에 파일 handler라고 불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보고서요. 자, 그러면 이제 결국 이게 이 for문이라는 것이 F에서 for문으로 읽어드리는 것이 이게 한 라인, 한 라인, 역슬래시 n이 나타날 때까지, 즉 그래서 한 라인, 한 행씩 읽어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런 작업을 해서 굉장히 큰 문서도 한 라인씩 읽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에 부담을 주지 않고 파일을 처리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돼요. 자, 그런데 이제 또 다른 그 우리 내용을 보면 그 문서상으로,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 보면은 요 문장 있죠. 요 문장. 자, 파일을 열어서 준비시켜서 이거는 한 라인씩 읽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file handler를 통해서 read라는 함수를 method를 이용을 했어요. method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그대로 우리 이 프로그램